한 달 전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된 후 계속해서 후보자들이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누가 지역 일꾼이 되기 위해 나섰는지 알아봅니다. 백경민 기자입니다.
먼저 서초구 을 더불어민주당 김기영 예비후보입니다. 서초을 지역위원장 출신으로 경희대학교 법과대학을 졸업해 현재는 더불어법률사무소 대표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개혁과 변화는 역사적인 시대 정신입니다. 서초에서의 일당 독점은 반역사적이고 반사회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 년을 한결같이 서초 구민과 함께한 저 김기영, 서초를 바꿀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사람이 좋은 정치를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저 김기영, 서초에서 좋은 정치로 보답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로 제이십 대 국회에 입성한 박경미 의원도 서초구 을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당 대변인 역할을 수행했으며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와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 수학교육학 박사과정을 밟았습니다.
비타민이 우리 몸의 대사에 도움이 되듯 서초 주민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이고자 합니다. 서초는 교육 특구인 만큼 수학교육과 교수 출신의 교육 전문가 박경미가 딱입니다. 사 년간의 의정활동을 통해 검증된 일꾼, 힘있는 여당 후보, 서초의 품격을 높여줄 박경미가 서초 주민들을 잘 섬기겠습니다.
서울지검 부장검사 출신 오병주 변호사도 서초구 을 자유한국당 예비후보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오 예비후보는 현재 오케이연합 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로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했고 국무총리 소속 차관을 지냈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가 위태롭습니다. 탈원전 정책의 피폐, 또 북핵 문제를 둘러싼 안보 파탄, 한미 동맹 균열 등 엄청난 한국 정치 상황이 어려운 문제점을 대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문제점을 좌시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대한민국을 지키고 서초가 대한민국을 선도할 수 있도록 공직자의 경험을 살려서 현실 정치에 뛰어들고자.
한편 국가혁명배당금당 예비후보로는 이십일 오후 여섯 시 기준 서초구 갑에서 세 명, 서초구 을에서 여섯 명, 총 아홉 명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HCN 뉴스 백경민입니다.